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성희 시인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석대천을 걸으면서 시원하게 흐르는 물소리와 또 저런 꽃들, 어, 석대의 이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담고 있어요. 제가 석대는 음, 겨울이었던가? 그때 한번 동영상을 담았고요. 어, 계절마다 바뀌는 예, 자연의 모습들을 같은 장소라 해도 담아 넣어야 되겠더라고요. 확 트인 이 길과 교각구의 철길, 이 물 흐르는 물소리, 또 왜가리도 한 번씩 있거든요. 너무 좋아요. 저는 이렇게 자연과 함께 또 이렇게 동영상 담을 때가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예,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그 만족감이랄까 행복감 때문에 저는 이 일을 즐겁게 하고 있어요. 제가 한번 여기 징검다리보다는 큰 이렇게 길을 한번 건너볼게요. 아, 옛날 어릴 적 시골에서 도랑물에서 손 씻고 빨래터에서 빨래하고 했던 그런 생각들이 나네요. 예전에 그 시골 동네마다 빨래하는 빨래터가 있었거든요. 저런 물줄기 속에. 그러면은 빨래도 없는데 집에 있는 빨랫감을 다라에 담아가지고 머리에 이고 어, 이렇게 지금 계절처럼 파릇파릇 논두렁에 그 벼이삭 벼, 또 이런, 어, 풀들을 보면서 이렇게 빨래하러 갔다는 그런 생각도 나네요. 음, 근데 여기 오니까 석대에 흐르는 물들을 보니까 옛날에 정다웠던 그 시골의 그 모습들이 생각이 나요. 아, 순수한 때묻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멋? 음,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인공적인 것보다 사람의 발길과 손이 닿지 않는 자연 그대로의 멋.
어, 저기 왜가리 한 쌍, 왜가리 새끼하고 왜가리가 둘이 놀고 있네요. 음, 여기는 저 건물은 석대역이에요. 아, 여기 천이 참 좋아요. 어, 반송에 사시는 분들 여기 운동 코스거든요. 여기도 자연이 너무 좋아요. 아, 이 동영상 담는 거는 내가 실제 어, 걷는 땅, 내가 현재 가고 있는 현장의 장소를 바로 담을 수가 있어서 좋고, 나의 목소리를 실어서 여러분께 들려드리면서 자연 속에 함께하는 이 공간을 어, 공유한다는 게 참 즐거움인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렇게 푸릇푸릇한 나무들과 풀들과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는 참 좋잖아요. 아, 저는 좋네요. 아, 석대천은 언제나 걸어도 정감이 가고 싫지 않은 곳이에요. 아, 이렇게 또 노란 꽃들이 피어있고 아카시아들이 무성하게 늘어져 있고 또 저 교각 위에 달리는 저 열차. 아우, 저 왜가리가 아유 잘 날아올랐는데 나비도 보이고 높이 나는 새도 보이고, 아, 이 자연의 모습이 너무 좋네요. 음, 아, 제가 음악가라면 이런 모습들을 음악으로 담아서 막 표현도 하고 싶고, 아, 저는 시인이지요. 음, 아, 저 왜가리 보세요. 왜가리 보셨죠? 음, 저 왜가리 참, 어, 날개짓 하는데요. 계속 날랐으면 좋겠어요. 어, 그 물고기를 하나 잡아서 보고 있네요, 왜가리가. 음, 또 교각 위에 달리는 저 열차 소리, 열차가 오고 있네요. 전철? 오, 가고 있죠? 제가 지, 어, 저의 이 집 시 제목이 바람의 향기거든요. 바람의 향기 노래곡을 제가 어, 받았어요. 유명한 작곡가님이신데요. 어, 함종윤 어, 목사님께서 저한테 곡을 주셨거든요. 한번 불러볼까요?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감미로운 행복 쓰라린 아픔과 상처도 바람은 향기로 인생을 말해주고 있었네. 저녁 노을 속에 빛나는 황혼, 바람은 오늘도 다가와 함께 하네. 처음부터 불러야 되는데 처음부터 안 불렀어요. 음, 생각이 나면 다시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게요. 음, 시내 물은 졸졸졸졸 고기들은 왔다 갔다 버들가지 한들아 한들 꾀꼬리는 꾀꼴 꾀꼴. 감미로운 행복 쓰라린 아픔과 상처도 바람은 향기로 인생을 말해주고 있었네. 저녁 속에 빛나는 황혼, 바람은 오늘도 다가와 함께 하네. 바람의 향기, 박성희 시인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